아니 마스크팩으로 이렇게 방금 이러고 이대로 냅둬. 아, 중심 상하고 죽겠어 그냥.
말 나온 김에 오늘 한번 해볼까요? 응.
사장님!
일단 얼마큼 줄여드려요?
5cm요.
오케이.
오케이.
내일 오전 중으로 찾으러 와요.
네. 머리 안경도 쓴 멋쟁이.
20년째요.
20년째예요? 안 빠져.
쿨링 중이시고 반대쪽 하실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원장님 10번에 치료 있습니다.
설 원장님 앞쪽에 3명 있는데 님까지 하고 갈 거여서 한 20분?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앞쪽에 3분 정도 있으세요. 20분 정도 걸리세요.
감사합니다.
딱 내가 때를 맞췄지? 수고하셨습니다, 원장님.
20분 눌러놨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5번으로
네, 알겠습니다.
정 원장님이 2번 20분 누르셨어요.
2번?
20분.
3번?
3번. 끝나고 클리닉 달라고 하셨어요. 저 4번 갔다 올게요. 살려주세요. <laughs> 5번 안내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5번.
이거 깔고 5번도 갔다 올게요.
내가 갈게, 오빠.
살려줘. 살려줘.
잘 살아남아야지. 어른이잖아. 맞는 말에서도 더 빡치지.
아니 마스크팩으로 이거 빵 뚫을 뻔했어. 역대급 야인이었다.
아니, 어디 갔어, 이 친구? 총조립하는 줄 알아.
이 물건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아, 김민님이 오신 지 오래됐다. 저는 철학 같은데?
팬비트 알아요? 팬비트? 어떤 애들 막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했나?
이거
실리콘으로 아예 그냥 고정시켜버렸어. 저기는 죽을라 그러네요. 가자.
어머, 어머, 무슨 일이야?
기술을 터득하게 돼요. 얘가 자꾸 새거든요? 얘가? 그럼 여기 옮겨놓으면 돼.
자, 아래로.
됐어.
그냥 해.
응. 원장님 얼굴 때린 거 아니에요? <laughs> 막상 하고 나니까 좀 그렇네. 좀 왜 저렇게 난리가 난 거야 또.
너무 힘들어. 뚜루루 뚜뚜뚜루.
주세요.
내가 할 거니까 가라고.
너무 시끄러워.
어, 지수야!
조용히 좀 있으면 안 될까? 뭐야?
떨어졌어.
위에, 위에, 위에.
나 뭐 이거 카드 뒤집 예?
이러고 이대로 냅둬. 아, 정신 사나워 죽겠어 그냥. 어쩌고 있어.
짜증나.
밀린다, 밀려.
아, 너무 힘들어.
서연아, 밀린다고.
너무 힘들어.
오른손.
남 얘기 안 듣죠?
안 듣죠?
뭐 나무가 반갑다고 뭐. 너무 나 뭐 너무 또라이 같았어.
여기 있나?
뭐야? 내 노크 소리에 맞춰서 떨어진 거야?
어.
그거는 아파!
아이.
네.
1번 거 깨진 거는 떼놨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 옆에 하나 있는 거랑 같이 한번 거든요. 괜찮니 이거? <laughs> 나 거의 이거 요가 자세인데? 자, 명상의 시간. 눈을 천천히 감으시고 심호흡을 크게 하세요.
말을 한 번을 안 쉬는구나. 난 정원장님의 소중한 인간. 웃기지?
무상 바나나 우유.
아니 근데 진짜 우리 저거 바나나 우유 찍어야 돼. 누가 보면 진짜 원숭이인 것 같아. 야무지네 야무져.
찐이다.
찐이다. 욕 안 하는 게 어디야?
<laughs>
이렇게 잡고 있어야지 실리콘 굳을 때까지.
괜찮으세요?
아, 팔 아파요.
필요한 만큼만요?
100만 21개, 100만 22개, 100만 23개.
뜸은 언제 주로 쓰나요?
밑뜸이요? 밑뜸은 뜸 치료할 때 많이 쓰는데요.
그건 알죠.
아, 밑뜸, 뜸 치료할 때 밑뜸, 아, 나 밑뜸 <laughs> 뭐라는 거야? 밑뜸은 곤지름 치료를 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엄청 커다란 소리가 내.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내 발을 물었어.
네, 안 물었어. 간지러웠어.
간지러웠어. 나는 긁었어.
아, 그건가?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내 발을 긁었어. 간지러워서 나는 긁었어.
뜸을 크게 해서 태우면은 소리가 날까?
네.
타는 소리.
크게 해서 태워본 적이 없는데 마이크를 한번 대볼까요?
마이크 대고 하면 돼.
한번 해볼까요, 대리님? 말 나온 김에 오늘 한번 해볼까요?
나 마이크 찾아볼게.
네.
송 원장님이 주셨어요. 맛있겠죠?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은 학교 갔다 돌아오면 멍멍멍.
박스 강아지. 멍멍멍. 철이 없었죠?
<laughs> 노는 게 제일 좋았어요.
커피 한잔 할래요? 그냥 난 아무랑도 대화하고 싶지가 않다.
사춘기야?
저 새끼 좀 혼내야겠어요.
제가 제일 무서운 애예요.
쫄았어. 3대1이라서 혼내진 못했어. 나 10번 갔다 올게.
제일 사납습니다. 나는 이걸 언제 담아야지?
철이 없었죠.
여러분 애벌레 같죠? 완성!
좀 보다가 아예 안 해? 스물 한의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